이번에 들려드릴 이야기는 저희 아파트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그날은 부모님 모두가 친척 잔치에 가셨죠. 그래서 학교가 끝난 뒤 친구놈이 이번엔 저희 집에서 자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렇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며 집으로 오던 중, 야, 알려줄 게 있어.
뭐?
밥은 못 줘.
임마, 초대를 한 놈이 그러면 안 되지.
야, 나도 너희 집 갔을 때 밥 못 먹었잖아.
나 참.
그러니까 우리 게임을 해서 진 사람이 쏘기로 하자.
참. 그래, 좋다. 무슨 게임 할까?
벌써 생각해뒀지? 잠시 후 제 아파트에 들어와 십이 층까지 올라간 뒤 밀기 게임을 하기로 했죠. 저희는 복도식 아파트가 아닌 동식 아파트인지라 예를 들어 십일 층에 천백일 호, 천백이 호 이런 식이었습니다. 그렇게 잠시 후 게임을 하려는데 친구놈이 영 찝찝하단 표정으로,
야, 인마, 배짱도 없냐?
배짱이라니?
집 주인은 너 아니냐? 그치?
그렇지?
그러면 네가 스릴 있게 계단 앞에 서라.
그러다 떨어지면 어쩔 건데? 그렇게 티격태격 하던 중이었습니다. 계단을 올라갈 때 옆에 잡는 손잡이가 길게 위로 뻗어있지 않습니까? 결국에 그곳 앞에 제가 서서 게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게임을 시작하고 열심히 하고 서로 손뼉을 치밀면서 열심히 게임을 하다 결국 제가 밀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긴 겁니다. 밀렸을 때 제가 뒤쪽 손잡이를 손으로 지탱했어야 했죠. 그런데 미끌 하고 손이 쭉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그 상태로 계단 손잡이와 손잡이 사이의 틈을 통해 옥상을 바라보는 꼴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 가끔 초등학생들이 놀 때 계단 위층에서 아래 지하로 침뱉는 그 손잡이와 손잡이의 사이 틈을 말하는 겁니다.
야, 왜 그래? 빨리 일어나. 놀랬잖아.
어, 잠깐만. 하고 일어서려는데 허리가 삐끗했는지 이게 도움 없이는 일어나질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일으켜달라고 말하려는 순간 제가 바라보는 옥상의 틈에 뭔가가 나타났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푸른 무언가가 있었죠. 그런데 이것이 꼭 저만을 보면서 서서히 돌면서 내려오더라고요. 뭐랄까요. 그 틈으로 고개를 내밀고 저를 지속해서 바라보며 천천히 돌면서 내려온달까요? 저희 옥상이 십팔 층입니다. 생각해봤을 때 그것이 십육 층쯤에 왔을 때 아주 희미하게 보였습니다. 그리고 전 바로 직감적으로 느꼈죠. 저건 사람이 아니다 라고요.
야, 나 좀 일으켜줘. 어서!
살해 자식이. 그거 하나 못 일어나냐?
친구놈은 빠르게 저를 일으켜줬고 전 극심한 허리 고통에도 불구하고 집 비밀번호를 순식간에 입력한 뒤 집에 들어가 모든 문을 잠갔습니다.
왜 그래?
모르겠어. 계단 틈으로 옥상을 봤는데 뭔가가 날 보면서 내려오고 있었어.
그래?
친구는 표정이 정색을 하더군요. 하지만 곧 신나게 놀던 저희는 그것을 잊어버렸던 모양입니다. 그리고 열한 시가 가까워질 무렵이었습니다.
팅동, 팅동.
누군가 벨을 누르는 겁니다. 그래서 놀다가 짜증이 나서
누구세요?
하고 소리를 질러버렸죠.
누구시냐고요? 뭐야?
다시 제 방으로 돌아가 친구놈과 놀려고 뒤로 도는 순간
딩동, 딩동.
순간적인 공포가 몰려왔습니다. 머릿속에 그려지는 아까의 그 모습. 할 수 없이 문을 열어 확인하기는 싫어서 인터폰 카메라를 통해 밖을 봤죠. 깜깜했습니다. 보통 사람이 서 있다면 센서가 작동하여 복도 홀 불이 켜져야 정상인데 말이죠. 그렇게 멍하니 밖을 바라보고 있는데 친구놈이
뭐해? 안 들어오고.
어? 어.
정신이 버뜩 들더군요. 그래서 에라이 모르겠다 식으로 방으로 들어가 한참을 놀다 잠옷으로 갈아입고 잠을 자기 위해 누웠을 때 친구놈에게 아까의 벨소리를 물었습니다만
무슨 소리? 아무 소리도 못 들었는데?
아니야. 분명 울렸어.
난 못 들었다니까?
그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 몸에 이유 없이 소름이 돋더군요. 그래서 이불을 푹 뒤집어 쓰고 잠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목이 말라 잠에서 깬 것 같았습니다. 근데 왠지 모르게 방문을 열고 나가기가 싫더군요. 하지만 그래도 어쩝니까? 목은 갈증을 느끼는데. 그래서 결국 전 방문을 열었습니다. 드르륵. 방문이 땅 밑에 끌리는 소리를 들으며 거실로 나가 물을 마시기 위해 컵을 들었을 때 문득 등 뒤에 한기가 쓱 하고 느껴지더군요. 덩달아 뭔가의 시선 같은 느낌도 같이 들었죠. 하지만 저희 집은 주방과 거실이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만약 누군가가 저를 쳐다보고 있다면 제 뒤에 횡 하니 달빛을 받아 비추어주고 있는 저 베란다뿐이었죠.
전 물을 마시며 뒤를 돌기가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여기에 계속 서 있을 수도 없는 것이고 결국 전 어쩔 수 없이 큰 용기를 내어 뒤를 돌아보게 되었는데 제 눈앞엔 그것이 거꾸로 매달려 있었습니다. 무척이나 재밌다는 표정을 지으며 썩어 문드러져가는 얼굴을 달고 달빛에 비추어져 서서히 옆으로 움직이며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순간 다리에 힘이 쭉 풀리더군요. 턱 하고 바닥에 무릎을 꿇어진 상태로 전 허탈하게 그것과 눈을 맞이하며 그렇게 한동안 있었을 때 눈물이 쭉 하고 흐르더군요. 그저 소리 없는 울음. 그리고 그것은 이내 옆으로 사라졌습니다. 이상한 유리를 긁는 소리와 함께. 그리고 다음날 친구놈에게 말했을 때 친구놈은 자기 또한 가위에 눌렸다고 하더군요. 친구놈의 말에 의하면 이상한 느낌에 잠에서 깼는데 제가 없길래 절 찾아보려고 일어나려고 했었답니다. 그런데 몸이 움직이지 않아서
아이씨, 가위인가?
하고 풀려고 움직이는데 천장 모서리 어두운 부분에서 뭔가가 움직이더랍니다. 그래서 뭔가 하고 유심히 쳐다보다가 그것의 새파란 얼굴을 보고 기겁해서 잠이 들었는지 아니면 기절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직도 생생하다고 하더군요. 또 가방을 메고 집을 나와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는데 그때 저희는 또 한 번 기겁을 했습니다. 계단에서 내려와 저희 집 문 앞까지 이어져 있다 다시 내려간 진흙 발자국. 벨 버튼에 묻어있는 진흙. 순간 온몸에 전율이 돌아 덜덜 떨리더군요. 그것이 고요히 옥상에서 내려와 저희 집 문 앞에서 벨을 누르는 모습이 한순간 머리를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 생각에 또 한 번 소름을 느낄 수 있었죠. 재미있게 읽으셨나요? 항상 최대한의 공포를 드리려고 노력하지만 아직은 부족한 듯 싶습니다. 그럼 좋은 하루 보내세요.